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오늘도 대박파파의 공모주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청약이 마감되었고요. 리파인 청약 경쟁률 일 일차입니다. 리파인부터 보시면 현재까지 인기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좋게 봤던 종목이었지만 수요 예측 결과가 굉장히 안 좋게 나옴으로써 어, 내일까지도 크게 반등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어, 지엠비에 많이 청약을 하시고 그 다음 엔캠으로 바로 넘어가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 리파인을 비례 청약을 하실 경우 엔캠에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엔캠을 선택해서 리파인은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외면하는 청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은 다행히도 균등 배정도 한 주는 받을 수가 있겠는데요. 저도 균등 배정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게시글에 올려드렸지만 오늘 엔캠 관련돼서 어, 게시물 올려드렸죠. 그래서 그 엔캠을 위해서 대출을 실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어, 경쟁률 말씀드렸고요. 지아이텍 증권 발행 실적이 나왔습니다. 내일 상장합니다. 그래서 내일 상장하기 전에 어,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우리 사주 물량이 백 퍼센트 배정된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주들도 전부 다 청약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배정 전에는 이십오 퍼센트였다가 증권 발행 실적 배정 후에는 약 오십오 퍼센트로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유통 물량을 살펴보시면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이 팍 줄었기 때문에 유통금액은 이백십사억, 그리고 유통 비율은 십구 퍼센트로 굉장히 기대감이 됩니다. 따생의 기운이 솔솔솔 되지만 내일 유의할 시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씨유테크를 봤을 때 내일, 어, 더블로 시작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초가 더블로 시작을 할 수 있겠지만 내일부터는 상장주, 신규 상장주 첫날에 브이아이가 없어집니다. 브이아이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어떤 한 종목에 누군가가 돈을 많이 또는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게 되면 올라가겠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올라가는 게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면 장에서 멈춰버립니다. 시세가 너무 급격하게 움직이면 시장에서 멈춰버리고, 어, 약 이 분간 멈춘 다음에 많은 사람들의 주문을 받고 이 주문들 중에서 이제 단일가로 매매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변동성 완화 장치라고 하는데요. 결국에는 급격한 시세 변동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인데, 오히려 신규 상장주는 이 브이아이 때문에 세, 어, 공모 가격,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에, 기업의 가치에 가격이 따라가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스팩주 같은 경우에는 이 브이아이 장치를 활용해서 시세 조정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브이아이가 상장주 첫날에 없어지는데요. 결국에는 이 말은 무엇이냐? 변동성 완화 장치가 없어졌으면 변동성이 커질 것입니다. 물론 어, 공모가로 받은 사람들에게 뭐 큰 뭐 변동이 있어봤자 금액적으로 얼마 안 되겠지만, 특히 신규 상장주 상장 당일날 단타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데 브이아이가 있을 때도 변동성이 컸는데 브이아이가 이제 없으면 더욱더 큰 위아래를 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완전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어, 지아이텍 같은 경우 음, 물론 따상까지 기다리는 것도 좋지만 뭐 적절한 수익이 왔을 때, 더블 정도 왔을 때는 그냥 뭐 바로 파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대박파파의 공모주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